다음에 상, 행, 식 세 가지인데요. 아까 이제 여기 세 가지가 다 사실은 상원에 대한 것입니다. 그 상원이 그, 그 세 가지가 있어서 그 산야가 있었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산야가 지금 여기서 말한 그 상음에 해당하는 얘기들이고요. 그 다음에 행음에 대한 것이 그 행음에 대한 것이 락사나에 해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식음에 해당한 것이 이제 니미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그 악마가 돼서 나타나는 것이 나머지 상음, 행음, 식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상음은 아까 그 개념과 추론이라고 했었죠. 이게 여기는 다 탐구가 있거든요. 탐해서 구한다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선한 기교니까 선한 것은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좋다는 뜻이라서 그 좋은 기, 기교, 다시 말하면 내가 재능이 있고 무엇인가 어떤 어떤 기술이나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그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한 탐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탐구니까 탐해서 구하는 거가 됩니다. 더 좋은 기회. 다시 말하면 내가 상담을 하고 있다 그러면 상담에 더 좋은 상담 기법, 또는 뭐 사주를 보고 있으면 진짜 비전의 상담 기법, 뭐 아니면 이제 무슨 점치는 법이라 그러면 뭐 어떤 거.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탐구 선교가 됩니다. 다음 탐구 경력은, 그 경력이란 것은 이제 경력직 할 때 그 경력이 아니고요. 돌아다니면서 불보살처럼 사람들한테 가르침도 주고 병도 고쳐주고 뭐도 하면서 세상을 그 경륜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중이병에 걸리는 거죠. 그 다음에 탐구 계합입니다. 계합이라는 것은 딱 맞춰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뭐에 딱 맞춰 들어간다고 표현하는 거냐면 이치와 하나가 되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우주의 법칙이나 이런 진리와 하나가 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일어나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은 일하고 사랑하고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고 프로이트가 말하거든요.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다 그 일하고 사랑하고를 못하는 정신이 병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신병입니다. 그래서 부, 부처님이나 보살처럼 이렇게 세상을 경륜하고 싶다든지 우주의 진리와 하나가 되고 싶다든지. 그 다음에 탐구판석은 판단하고 분석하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토론하고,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지금 보면 스님들보다 그 불, 일반 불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다들 뭐 그, 그 니까에 나오는 뭐가 이러고 저러하니 저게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제 대승불교는 비불이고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고 어쩌고 저쩌고, 예, 이게 탐구판석에 걸린 겁니다. 그 사람들은 다 이제 그 마음에서 그게 거, 그 부분에 걸려져 있는 것이 되는 거죠. 그게 왜 이런 것이 왜 의미가 없냐면 어차피 이것은 체득하고 체험하는 거 수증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지 옳다 그러다 가지고 저놈이 한 말은 다 틀렸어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부처님의 말씀들은 그 부처님 말, 말씀은 내가 체험하기 위해서 그 부처님의 경지에 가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그 다른 사람들과 비교 분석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닌데 그런 것을 즐겨하게 그런 것을 탐구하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 이제 상음마상에 속하는 것입니다. 탐구 명상은 이제 그 내가 말하는 거에 사람들이 감명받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탐구 명감이었죠. 예. 그래서 감동을 받게 했으면 좋겠다. 탐구 정밀은 아주 아주 고요하고 그런 것을 깊은 고요함에 들어가고 싶어한다. 예, 그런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이제 상음마상입니다. 탐구 숙명, 사람의 숙명을 알고 전생을 알고 그런 것을 알고 싶은 것, 나의 운명이 어떤지, 나의 전생이 어떤지 그런 것이 궁금하다면 상음마상에 걸린 겁니다. 악마가 들어온 겁니다. 예, 귀신한테 걸린 겁니다. 탐구 신력은 이제 신의 힘을 갖고 싶은 거죠. 탐구 또는 탐취라고 하죠. 그 신의 힘이니까 여기서는. 그다음에 탐구 심공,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은 공성에 깊이 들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탐구 영멸은 영원히 불로불사가 되고 싶다, 신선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행음마상은 아까 특징과 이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그 불교 교리에 관련된 것이 많, 많습니다. 뭐 그 간단히 얘기하면 이제 무인이니까 이제 그 원인자가 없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되는 것이고, 대부분 다 이제 찾아보시면 나오니까 굳이 하나씩 하나씩 그 사유변론이 뭔가 이제 이런 것들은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이게 어떤 이론을 이해하고 분류하고 하는 특징을 찾아내고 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잘못 오해를 하고 있는 것에 걸리게 되고 그것을 그 이해, 그런 식으로 이해, 잘못, 잘못 이해하는 것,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 행음마상이 됩니다.
시급마상은 대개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어떤 표상이나 상징에 들어가는 것이 돼가지고 그 원인이 되는 것이 아닌데 거기에 집착하게 되는 것, 그 원인이 되지 않는 것은 실, 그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우상숭배처럼 그런 특징이나 특상, 그리고 실체가 아닌 것, 상에 그 매여져 있는 것, 그런 것, 그런 것과 관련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할 수 없는 것인데 할 수 있다고 바라는 것, 뭐 이런 식, 그래서 다 어떤 그 표상이나 상징한테 그 이렇게 휘둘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수행을 하면서 그 일어나게 되고 그냥 일반인들은 이런 마음이 잠깐 일어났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그 수행자들이 수행이 깊어지면서 일어나게 되고 또한 이것이 기공부를 하게 되면 이러한 마음들이 실체화돼서 리얼리티가 높게 나타나서 그 사람을 괴롭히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주화입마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마쳤습니다. 예, 수행 증험이라 말하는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실체적으로 불교적인 수행의 궁극적인 목표는 지멸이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일어난 현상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그 악마의 조화 속이 되는 겁니다. 행원이 지멸에 들어서 일심불란하게 하나로서만 내가 있으면서 그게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을 때 그것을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색수상행식이 차례차례 진멸돼서 무너져가고 최종적으로 행원의 그침에 이르게 되는 것. 예, 그것이 그 불교 수행의 근본적인 문제, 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망상이 어머니, 돌아가신 어머니 모습을 보는 거는 괜찮아요. 환각으로. 그건 그 여러 가지 이유니까요. 왜냐하면 환각을 볼 때는 그 약물이 맞지 않는 것이 들어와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안전한 약인데도 불구하고 그 약이 그 사람의 신경계에는 어떤 영향을 줘서 환각을 보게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보여진 환각에 의해서 망상을 일으켜 잘못된 믿음을 일으키고 잘못된 가치관을 가졌을 때 그때가 문제거든요. 예를 들면 음, 그 엑소시즘을 할 때 제일 문제가 뭐냐면요. 그냥 아무나한테 그 너 귀신이 들렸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 사람한테 있어서 그때부터 문제가 생겨요. 자기의 증상이 다 귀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연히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죠. 힘들면 무엇인가 기대고 싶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으니까 이제 점을 치러 갑니다. 점을 보러 가서 그러니까 그거 해결하려면 부적에 얼마 써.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이건 뭐 내가 판단하면 되니까 그 돈을 내고 부적을 쓰-, 써서 효과가 났다고 볼 정도로 그 점을 쳐주신 분이 그렇게 신뢰감이 들게끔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그냥 그 정도는 내가 지불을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하는 비방, 부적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는 이제 예를 들면 그 사업이 지금 좀 문제가 있어서 이 사업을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내가 식당을 하고 있는데 그 식당이 지금 빚이 점점 쌓이고 있으니까 그럼 이거를 좀 더 그 빚이 쌓이지만 어떻게 좀 직원을 좀 내보내고 그렇게 좀 조절을 해가지고 조금 더 대출을 더 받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버텨보면 괜찮아질 건지, 아니면 괜찮아질 게 없으니까 그냥 가서 그냥 빨리 문을 닫든지, 이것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점을 치러 갔어요. 그랬더니 뭐 망한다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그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럼 빨리 닫는 게 답이니까. 또는 어, 안 망할 수 있으니까 부적이나 비방을 하겠느냐. 그것도 좋아요. 판단하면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것을 부적을 써서 그렇게 할 건지 말 건지 이것도 좋아요. 근데 뜬금없이 어, 당신한테 신가물이 와서 신이 와서 그런데 라는 얘기를 했을 때가 문제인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사람 정신을 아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뒤집어 놔버린 거가 되거든요. 그러면 가장 건강할 때가 일심으로 일을 하고 일심으로 사랑하면서 그 안에서 평화로움을 경험하고 있을 때가 가장 건강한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갑자기 생각할 거리를 어마어마하게 줘버린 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 망상이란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자, 통령이나 이런 것들은 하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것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상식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죠. 그러한 상식의 세계의 세계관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옥추경이나 이런 신들과 이런 어떤 영적인 존재들이 사는 것이 그런 것이 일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세계관으로 살 것인가. 예, 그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발심의 문제예요. 내가 어떤 종류의 그, 그런 통령 수행을 하겠다 그러면 그렇게 통령이 됐을 때, 그랬을 때 더 이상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세계관으로 한 다리 걸쳐놓고 그냥 내가 그 직장 생활하면서 파트타임으로 통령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할 거야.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할 거면 거기에 제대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통령의 경우라면. 단순하게 타로 같은 거 공부해서 친구들 타로 좀 봐주고 아니면 블로그 같은 데 올려서 뭐 블로그로 뭐 소소하게 얼마씩 받고 타로 좀 봐주는 거하고는 통령은 전혀 다른 겁니다. 통령은 실제로 신이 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신이 온 얘기는 전혀 다른 얘기니까 그 통령이 쉽다 어렵다의 문제가 아니라 통령을 하기 전에 내가 과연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살 수 있을 것인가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사마타 수행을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그 해해탈과 심해탈이 있는데 해해탈은 보통 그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남방불교에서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 해해탈은 주로 이제 위빠사나 위주로 그 수행을 하는 것이고요. 심해탈은 사마타를 하고 위빠사나를 하는 그러한 것이 되고요. 또 하나는 해해탈은 주로 그 사성제, 고집멸도를 통해서 도를 통하는 것이 사, 그 해해탈이고요. 심해탈은 조금 전에 얘기한 그 멸수상정에 들어가서 아까 사처정, 그러니까 공무변처정, 다시 보여드릴게요. 공무변처정, 식무변처정, 무소유처정, 비상비비상처정에 들어가면서 삼명유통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신통력이 생겨서 다섯 가지 신통력이 생기게 되는데 삼명유통에서 삼명오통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멸수상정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누진통이 돼서 그 무루, 다시 말하면 번뇌의 흐름에서 벗어나게 되는 신통력을 얻게 돼서 그 신통력으로서 그 해탈을 하는 것이 심해탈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가르치실 때 주로 한 번도 수행을 안 한 사람들은 해해탈로 가르쳤습니다. 해해탈이란 것은 얘기한 대로 사성제로 하며 그것은 그 신통력이 안 나옵니다. 근데 한 번이라도 다른 수행을 했던 사람들은 심해탈을 가르쳤고 심해탈은 신통력으로서 해탈을 하는 거예요. 특히 누진통으로, 그러니까 사성제로 해탈을 하느냐 육신통으로 해탈을 하느냐, 이 두 가지가 수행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라는 얘기인데, 솔직히 얘기하면 요즘 뭐 한국에서 그 불교 수행 외에 다른 수행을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없겠죠. 거기다가 여기서 말하는 수행이란 것은 이제 사마타 수행과 관련된 어떤 지, 집중, 몰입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집중, 몰입을 안 해봤느냐 이런 것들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하지 말라는 건 사마타 수행이 아니라 그 다른 수행을 했던 사람들은 해해탈이 어렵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해탈이 어려운 것은 사선정에서 해탈을 하는 것이 어렵고 그 사선팔정을 다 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른 수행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이 구분을 하셨다는 얘기는 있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 남방불교에서는 이제 윗바사나를 통한 사선정, 윗바사나로서는 사선팔정에 다 들지 못하기 때문에 뒤에 이제 그 사처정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 해탈밖에 못하고 신천, 그 신통력이 안 생긴다. 그리고 신통력 없이 그냥 바로 지혜로 해탈하는 방법은 한 번도 수행을 안 해본 사람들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이지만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처님이 진짜 말씀하신 부분인지 아닌지도 좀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으로서는 뭐 두 가지 경우에 다 수행을 해보거나 해보지 않았거나 다 상관없이 그 통할 수 있는 것은 확실하게 심해탈은 두 가지가 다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한 것도 그 공무변처정에서 멸수상정에 이르는 그러한 방식을 얘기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얘기한 방식의 수행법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따로 이제 남방불교를 했을 때는 거기에 계시는 그 큰 스님이 가르치시는 교리가 있으니까 그것을 따르셔야죠. 제가 여기서 그게 틀렸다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니까요.